평촌 새중앙교회에서 대학부에서 회장도 하시고 간사까지 하시다가 신학대학교에 갑자기 가십니다.
네. 대학원으로 갔죠. 네.
신학대학원으로.
네.
신대원 안 가시면은 뭐 하시려고 하셨어요?
사실 뭘 할지 몰랐어요. 아, 그때 사법고시 준비하고 있었다. 법조인.
쪽에 검사를 목표로 하셨나요? 변호사를 목표로 하셨나요?
그때는 우리 집이 너무 찢어지게 가난했으니까 내가 효도를 해야겠다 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막 그런 단어가 이슈였어요. 전관예우. 그래서 내가 목표는 부장판사까지 해서 변호사가 돼서 엄마를 돈을 많이 벌어들여서 그렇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사법고시를 준비했던 거죠.
네네네네. 판사. 근데 집이 가난하셨어요?
엄청 가난했죠. 저는 20살 이후로 집에서 10원도 안 받아봤어요.
어릴 때는 어디 사셨는지?
이게 평촌이 재개발하기 전에 이제 거기 빌라에서 살았다가 아빠가 조금 잘못하셔가지고 집이 넘어가고 단칸방에 월세를 살고 있었죠.
네네.
아버지가 재판을 많이 하셔가지고 결국 이제 집이 경매가 붙었죠. 담보로 잡혀가지고.
아버님은 원래 직업은?
그때 그 당시 그 빌라 재개발 조합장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권에 엮이고 돈에 엮이고 해서 잠깐 구속도 됐었고.
네네네. 어머님은 되게 힘드셨겠어요.
엄마도 힘들고 누나도 힘들고. 그러니까는 아빠가 두 번 구속이 됐는데 저는 초6 중3이고 누나는 중3 고3이었어요. 그러니까 누나는 너무 말렸죠, 사실. 정신적으로.
공부 한참 해야 될 텐데.
예, 네, 그렇죠. 예.
네네.
엄마는 누나한테 사실 너무 미안했죠.
누님분도 공부를 그럼 꽤 잘하셨을 텐데.
뭐 누나는 처음에 상명여대 합격했다가 지금은 상명대지.
네.
그때 여대였어요. 상명여대였다가 편입해서 연대 갔죠.
야, 그래도 그 와중에.
누나나 저나 이 어려운 생활을 돌파할 수 있는 건 공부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해서. 안녕하세요. 학원왕 박준태입니다.